비 내리는 추석 연휴 어느 날 농장에 왔습니다. 다행히 농장 도착하니 빗줄기가 가늘어졌네요. 연못을 한번 가볼까요? 생각보다 비가 제법 많이 내린 것 같아 보입니다. 연못을 향하는 검은 양탄자 제코매트가 빗물을 머금고 있어서 미끄럽네요.
오늘은
생태 작은 연못에 3차 붕어 방생을 하러 왔기 때문에 연못을 먼저 가봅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면 금방이라도 추운 겨울이 올 것만 같습니다. 자, 천천히 연못으로 발길을 옮겨볼까요? 아, 붕어들을 방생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고 있습니다. 저기 길 끝이 작은 연못이 있는 곳입니다. 아, 드디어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와, 풀이 엄청나게 많네요. 휴. 다음에는 연못 주변 풀들을 정리해야겠습니다. 연못 주변의 풀 때문에 연못이 아주 작아 보이네요.
그나저나
물속 물고기들이나 새우들은 이런 환경을 좋아하겠네요. 자, 이제 연못을 확인했으니까 물고기를 연못으로 옮겨와야겠네요. 그럼 붕어를 옮기려 가보겠습니다. 물고기가 담긴 아이스박스를 들고 연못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농장의 작은 연못을 샹태 연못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이촌 부부는 오늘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한달음에 농장으로 망설임 없이 발걸음을 재촉하며 달려왔습니다. 연못이 가까워지면서 이촌 부부 발걸음도 빨라지네요. 분저들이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고 농장의 작은 연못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자리를 잡고 물고기 방생 준비를 합니다. 두구두구두구, 이제 곧 붕어를 방생합니다. 물고기는 어제 남한강에서 낚시를 해서 잡은 붕어입니다. 와, 물고기가 힘이 아주 좋네요. 물고기 한 마리 입수 준비 동시에 바로 연못으로 입수를 시킵니다. 건강하게 잘 살아야 한다. 두 번째 붕어도 연못으로 옮겨줍니다. 네오도 건강하게 잘 살아라. 좋은 짝꿍 만나 번식도 많이 하고 분겨가 펄쩍펄쩍 뛰는 힘이 좋은 걸 보니 생태 작은 연못에서 적응을 잘 할 것 같습니다.
1차, 2차 방생 후에 연못을 수시로 관찰하고 있는데 방생했던 붕어, 미꾸라지, 모래무지, 새우들은 무사하게 생태연못에 잘 적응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이번 3차 방생하는 물고기들도 잘 적응하겠죠. 네오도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잘 살아라. 이촌 부부농장 작은 연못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주기를 바라봅니다. 처음에 물길을 막으려고 모래주머니를 쌓으면서 물고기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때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오늘 물고기 방생이 벌써 세 번째 3차 방생입니다. 농장을 시작한 지도 벌써 2년이 되어갑니다. 물고기 방생이 벌써 3차라니. 목표가 있어서일까요? 불가능할 것 같던 일들이 좀 느리고 더디게 시간이 다소 많이 걸리기는 해도 조금씩 변하고 바뀌어가는 과정의 시간들이 두컨 부부가 농장에서 머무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조금은 고단하고 귀찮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처럼 비 오는 날이긴 하지만 3차 붕어방생을 위해 농장을 찾아오는 이 시간이 이촌 부부에게는 힐링이고 행복인 것 같습니다. 이제 물고기들도 어느 정도 방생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물고기 방생할 때면 항상 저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방생을 하면서 잘 살아라, 건강해라 당부의 말을 전하고 보내줍니다. 분교를 방생하는 이 순간 이촌 부부는 오늘도 농장의 작은 생명으로부터 큰 즐거움과 행복을 얻고 도시 생활로 돌아갑니다. 방생이 끝났네요. 연못 바로 위에 있는 밤나무에는 밤송이에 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연못에서 되돌아가면서 이것저것들을 살펴봅니다. 풀들과 뒤엉켜 있는 나무들도, 작황이 별로 좋지 않은 배나무도, 작년에는 배 크기도 좋고 당도도 높고 수확량도 좋았는데 올해는 크기도 작고 수확량이 작년에 비해 너무 적게 달렸습니다. 오늘 배 수확도 하려 합니다.
비가 자주 내려서인지 유독 낙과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것 좀 보세요. 한 배나무에 배가 몇 개 안 열렸어요. 추석이 지나고 나면 들깨도 베어주어야 합니다. 슈퍼들깨 종자라서 그런지 새들이 엄청 날아오고 있습니다. 들깨를 먹으러 들깨밭을 수시로 날아듭니다. 깨씹도 노랗게 단풍이 들고 있네요. 들깨도 잘 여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 낙과된 배를 주워서 까봤는데 배가 다 골아 있네요. 배 크기도 크지가 않네요. 배를 따왔는데 고른 배가 덜어 있네요. 먹을 수 있는 것들만 골라서 챙겨가야겠습니다.